안녕하세요. 복층살롱의 살롱주인 고유입니다.
네, 놀라서 유찬입니다.
네, 오늘이 어떻게 보면은 저희들의 제대로 된 이 경이로운 소문 첫 번째 리뷰가 될 것 같은데, 사실은 이거 말고 찍어놓은 게 <laughs> 네, 근데 그게 좀 늦게 올라갈 것 같아서 어쨌든 이게 첫 번째 리뷰가 될 것 같은데, 자, 오늘은 11회, 12회 이번 주에 있었던 이야기 좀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렇죠. 앞에 찍어놓은 게 있죠? 네, 그렇죠. 그 전까지 내용들은 쭉 이렇게 위에 썸네일 보시면은 아니면 그 다음 영상 보시면 있고, 그러고 나서 우리에게는 이제 10화 소문의 능력이 없어지고 그 찌랭이 악기들에게 잡혀가지고 이제 소문이가 잡히고 소문이 핸드폰으로 이제 카운터들에게 영상통화가 되죠.
<laughs> 예, 예. 네.
그러고 나서 소문이를 구하러 카운터들이 갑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자, 여기서 이해가 안 되는 거는 이렇게 가는 동안에도, 거기 가서 맞는 동안에도 위겐들은 몰라요.
예, 예. 아, 그건 조금 이상해요, 확실히. 예, 예.
융인들은 아예 모르고 있다가 위겐은 나중에 돼서 무슨 일이야?
예, 예. <laughs>
아, 정말 빡치죠.
예, 예. 어쨌든 지금 소문이가 능력을 잃은 상태에서 납치를 당했기 때문에 그대로 놔두면은 뭐 죽는 건 당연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카운터들이 구하러 갔고, 11회는 그래서 멋진 액션씬으로 스타트를 했어요.
그렇습니다. 거기서 보면은 딱 시작하자마자부터 힐러인 이제 그 추매옥을 따로 조치를 시키고 나머지 분리를 시키죠. 치료를 못하게 하도록.
예, 예. 그거는 되게 재밌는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이 악기들에게 지능이 있고 계획이 있고 이런.
이게 그러니까 융인들에게 심판을 받고 있을 때 그때 당시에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악기들을 계속 풀어줌으로써 얘네들이 학습을 해가지고 이제 결계나 땅에 대한 인지를 하기 시작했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더 위험에 처한다.
아, 그렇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결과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지청신은 악기들을 모아서 한 번에 소탕하려고 카운터 이 팀을 소탕하려고 하는 거고, 그 밑에 있던 백향이는 싸우고 싸우고 지금까지 지능이 많이 발달했기 때문에 그걸로 인해서 이제 지청신의 어떻게 보면 전략가가 되는 포지션을 취해요.
네. 네. 근데 이 백향이 같은 경우는 지청신이랑 계속 뭔가 대립각을 세우고 있어요. 근데 저는 이 얘네 둘이 조금 특이하잖아요. 다른 악기들보다.
그렇죠. 약간 단계가 높죠.
예. 그게 아무래도 이런 거 아닌가. 다른 사람들도 뭐 애당초 나쁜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악기가 깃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지만, 이 지청신이나 백향이가 기본적으로 갖고 있던 그런 나쁜 마음을 월등히 강해가지고 자기 자아가 계속 남아있어서 오히려 더 이런 인간적인 사고, 그리고 인간처럼 무리를 지어서 행동하려고 하고 그런 것들에 악기의 힘만 더 더해진 상태이지 않을까.
그리고 백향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억을 읽는단 말이에요.
예.
그 도하나랑 그때 엘리베이터 씬에서 이제 붙어가지고 하는 그 동안에도 도하나의 과거를 읽어내고 하는 그런 장면들이 있었단 말이죠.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백향이가 소문이를 잡아와서 소문이에게서 이제 이 카운터들에 대한 정보랑 이런 것들을 알아냈기 때문에 이런 악기들의 분업화가 된다고 해야 될까요?
네. 예, 예.
그런 거죠.
되게 흥미로운 장면이었어요.
예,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지청신이랑 악귀들한테 소문이가 엄청 쳐맞고 이제 분리가 돼가지고 다 같이 다 죽고 다 같이 두들겨 맞고 뭐 그런 상황에서 지청신이 쓸모 없어진 악귀 한 마리를 잡아먹으면서 더욱더 강해지면서 도하나는 한 번에 압살하고 이제 힘으로서도 가모탁보다 훨씬 더 월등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죽고? 안 죽었죠. <laughs> 예. 예, 예. 자기 편 잡아먹는 이런 거, 이거 <clears throat> 볼드모트가 자주 보여주는 모습이지 않습니까?
아, 그렇죠. 아주 그냥 기가 막혀요.
예. 이런 적들이 저는 참 좋아요.
그럼요. 자기네 적들도 자신의 양식이 될 수 있는 언제든지.
예. 예, 예. 그렇게 해서 뭐 지청신이나 백향이 같은 경우는 이제 소문이네를 완전히 끝냈다 이렇게 생각하고 예.
불 지르고 도망가는데 이제 소문이가 점점 점점 이제 흥분되어가는 상태에서 소문이가 그 전에 이제 땅을 불러오거나 하는 그런 능력에 있어서는 뭔가 사리를 느꼈을 때라고 이렇게 지칭하고 있었는데 여기서 보면은 그런 게 아니라 뭔가를 지키고자 하는 마음이 커졌을 때 땅이 이렇게 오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래요?
그러면서 소문이가 자기 때문에 카운터들이 다 죽게 생겼다고 도와달라고 하면서 위겐을 오히려 소환해가지고 자신의 몸으로 끌고 옵니다.
예, 그렇죠. 저는 여기서 좀 깜짝 놀란 장면이 이 위겐들이 사실 그 상황에서는 알고 있었잖아요.
네.
얘네들이 위험에 처했다는 걸.
근데 정확하게 뭔지를 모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통신을 하는데 통신에 대해서 계속 끊기고 하니까 그러다가 이제 옆에 있던 그 악기가 죽고 거기 안에서 있던 그 영혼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소문이가 흡수해가지고 연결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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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근데 이 부분은 조금 이해가 안 되거든요.
저도 조금 궁금해요. 근데 뭐 그렇게 하면 연결이 되나 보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저희가 나중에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고.
음, 네. 네. 그러니까 어쨌든 이 위겐이나 옆에 있던 다른 애들도 다 카운터들이 죽음의 위기에 처했다는 사실을 분명히 알고 있는데, 그리고 소문이가 연결된 다음에 그렇게 불렀지 않습니까? 엄청나게 와달라고.
그렇죠.
근데 이 위겐은 갈 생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저게 적폐예요.
네.
그러니까 위겐은 이 장면이 끝나고 나면 더 열받습니다. 어쨌든 여기 위겐이 소문이의 몸으로 가가지고 이 카운터들을 다 짊어매고 이제 나가가지고 전부 다 살리게 되죠.
아, 예. 네.
그러니까 추매옥을 결국 병원으로 보내고 그 다음에 가모탁도 구하고 다 구해가지고 돌아와요.
네. 네. 예.
그러고 나서 이제 소문이를 융으로 다시 올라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올라가가지고 뭐 심판을 받는데 갑자기 거기서 긴장하고 올라와라고 해놓고 와서 그러니까 소문이의 카운터 능력을 복원시킨다 하면서 갑자기 막 따봉. 와, 진짜 너무 열받지 않습니까?
그 더 짜증나는 거는 <laughs> 어이없는 게 그 순간 이제 위겐이 오면서 안아줬나요? 소문이를?
아니 그냥 뭐 따뜻한 눈빛으로 하면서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진짜 너무 꼴 보기 싫은 거예요.
어, 어. 예. 나는 보면서 사이코패스 아닌가. 이거 보면은 지금 위겐이 그냥 놔두면 되는 소문이를 일부러 긁어 부스럼 만들어가지고 자격 박탈시키고.
오히려 저는 좀 이해가 안 됐던 게 위겐 같은 경우에 그 소문이가 땅을 가지고 그 사리를 느끼고 하는 그 장면에서 위겐이 사라질 위기에 처한단 말이에요.
예. 음,
계속 이제 뭐 사라질 듯 말 듯 막 이렇게 하면서 안 돼 막 이렇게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신이 없어지는 거를 두려워해서 그 소문이를 박탈시킨 것밖에 안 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보고.
음. 아, 뭐야, 우스운 장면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죠.
어쨌든 이 사람이 지금 이 드라마에서 제일 사이코패스야. 소문이 또 호구라서 거기에다 대고 저 엄마 아빠 때문에 카운터하는 거 아닌 것 같아요.
고맙다고 그래. 아, 이거 착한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착한 아이 증후군이라고 해야 되나요?
백기사 신드롬이라고 하고, 예, 예.
그러니까요. 결국엔 다 구하게 되고 돌아옵니다.
네네네네.
자, 그렇게 하면서 가모탁이 지청신에게 벽돌로 몇 대 맞더니 머리를 두 대인가 맞더니 기억들이 절반 정도 돌아오게 되고, 그거에 대해서 도하나가 이제 예전에 소문이에게 과거에 있던 기억을 정리를 해준 것처럼 똑같이 기억을 정리해준다.
<laughs> 아, 네. 네네.
그러면서 뭐 이제 물을 끼워 맞추면서 이렇게 끼워 맞춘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죠.
오, 나는 깜짝 놀랐어. 물을 너무 잘 맞춰가지고.
완전 그 정도면은 다시 꼽아도 살아날 수 있다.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은 다음 연도에 김장을 해도 될 정도로 어쨌든 그렇게 완전히 맞춰줬는데 그거를 가모탁에게도 이제 시도를 합니다.
예. 예, 예. 네.
그렇게 하면서 이제 7년 전에 있던 모든 과거에 대해서 정리가 되죠.
아, 그렇죠.
여기서 제일 놀라웠던 장면은 소문이 아빠, 그러니까 소건이랑 가모탁이랑 진짜 너무 어이없게도 정말 처음 본 사이더라고요.
예, 아, 고깃집에서 깜짝 놀랐어요.
네.
저는 그건 줄 알았거든요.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당연히, 아는 사이인데 와가지고, 장난치는, 이렇게 몇 번 얘기하고, 찾았어.
<clears throat> 그냥 주변에 이제 보는 눈이 있으니까. 그게 아니라 진짜로 모르는 사이.
뭐 이런 얘기 할 줄 알았더니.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두 가지 갈래로 나와 있는데, 소건 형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명의 비리를 쫓고 있었고, 그 가모탁 같은 경우에는 김영님의 그 살인 사건에 대한 거를 조사하고 있는 도중에 접점이 이제 신명이라는 걸 알게 되는 그런 거였죠.
네네네. 님, 네. 그렇죠. 소건이 눈치채고 이제 조인을 한 거죠. 가모탁에게.
네, 그렇게 하면서 차 번호도 기억해내고 전화번호 이렇게 해가지고 다 알아냅니다.
음흠. 네.
핸드폰으로 전화 온 거, 거기서 전화통화 내용 보니까 저 보호해주세요, 뭐 이거에 대해서 다 얘기할 게 있어요. 이게 김영님이 전화를 했던 거죠.
네.
어쨌든 그렇게 돼서 기억이 돌아왔는데, 그 기억이 돌아와서 그 전화번호에 대해서 이제 정현 형사에게 얘기를 하면서 이걸 찾아달라라고 했는데 기억이 돌아온 걸 알고 서로 만나려고 하죠. 아, 그래서 과거를 이제 회상하면서 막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막 이러고 있는데 너무 마지막 엔딩, 11화 엔딩 진짜 너무 충격적이었어요.
아, 그럼요. 당연하죠. 어. 최고, 최고.
거기서 이제 서로 이제 그 시간대를 달리 해가지고 같은 시간대인 것처럼 보여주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아, 그 편집 보면서 딱 느꼈습니다. 아, 이거 죽었다.
죽었다.
저 여자 죽었다. 아, 어떡하냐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너무 충격적으로 죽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12화로 넘어와서 정현이 죽은 거를 이제 안고 와서 이제 수술실로 보내고 막 하는 장면, 거기서 지갑이 떨어지는 장면이 정현 형사가 그 가모탁이 죽은 거 수술실로 들여보낼 때 핸드폰이 떨어진 거랑 오버랩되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여줬단 말이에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더 안타까웠어요. 그러고 이제 영이 나오는 걸로 보면서 아, 정말 죽었구나.
아, 죽었구나. 예, 예.
전 그래서 아니 초록색 영이 나왔으니까 소문이 때처럼 이렇게 만나나? 아니면 뭐 융 거기 올라가서 만나게 해주고 약간 짠하게 해주나 했는데 그것도 없어요.
아마 나중에 한 번쯤 만나게, 예, 예.
뭐였나 해주게 하겠죠. 아, 그래서 너무 안타깝게 해가지고, 아, 그 장례식도 가는데 그거를 이제 소문이가 가서 말리고 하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드러납니다.
예.
뭐 자살로 이제 결론이 되었다 하는데 마지막 순간에 가모탁이 그 정현의 손을 잡으면서 기억을 읽어내게 되죠.
아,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창문에 똑똑 두드리고 총을 가지고 있었고, 그리고 여기 시계에 보면은 무궁화 표시.
네. 그렇죠.
이걸로 봤을 때 비밀의 숲에 이제 시즌2에 나왔던 그게 그 사람이 범인이다.
<laughs> 어쨌든 이 시계가 근속 20년 이상을 해야 주는 경찰 시계다.
네, 그렇게 되면서 증진시에 근속 20년 차가 넘는 사람들이 누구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찾는 장면이 나오잖아요, 가모탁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찾으면서 몰려갈 텐데 저는 여기서 너무 뻔하게 지금 최수룡 그가 서장에게도 이렇게 가고 있어서 저는 최수룡이 아니라 표과장일 가능성이 높다.
아, 예. 표과장?
표과장이 새롭게 이렇게 등장하면서 내가 서장의 자리로 올라가겠다. 그러니까 조태신에게 이렇게 무시하고 하면서 얘 이제 쓸모없네, 밑에 새로 키워야겠네 라고 생각이 들면서 표과장에게로 이렇게 접근해서 표과장을 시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봤습니다.
아, 그럼 조태신이 표과장한테 시켜서 표과장이 김정영을 죽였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저는 오히려 너무 꼬지 않고 쉽게 그냥 서장이 죽였다.
누가 봐도 최수룡이다. 아, 최수룡이 죽여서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그곳으로 갔다.
네네.
아, 그렇게 가는 거군요.
그래서 나중에 일망타진 당한다.
모두가 다.
예.
아, 저는 최수룡이 그 조태신한테 그거 싸대기 맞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몰려가지고, 아, 거기서 뭔가 삔또가 상해서 이제 그 정신을 차리지 않나.
네네. 삔또가 상해서?
왜냐하면 그 전에도 내 새끼들 건드는 거는 가만 안 둔다고 이렇게 노환규한테 얘기하는 그런 장면도 있었잖아요.
그 얘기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아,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어쨌든 반반 갈렸는데 둘 중에 누구든 맞추면은 복층살롱이 맞춘 거다. 아, <laughs> 그렇죠.
아, 그럼요. 그걸 위해서 우리 둘이 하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런가요?
<laughs>
아, 저는 저 몰랐는데요. 그러고 나서 이제 합의 맞지 않아요, 악귀들이. 각자가 원하는 바가 다 달라요. 거기다가 이제 특히 문제가 되는 건 백향이인 것 같아요.
네.
백향이의 자신의 자아도 너무 강하고 욕심도 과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문제가 계속 발생할 것 같은데, 뭐 12화 마지막에도 보면은 거기서 이제 그 또 여자를 죽이고 거기 여자에 있는 패션 그 옷들을 다 뺏어 입고 뭐 그런 장면에서 들키게 되는 장면도 있잖아요.
예. 네.
그래서 이 악귀들이 뭐 합의 맞지 않고 분명히 갈라지면서 뒤로 가면은 더 문제가 생길 것이다.
아, 그렇죠. 지금 분열되고 있는 그런 균열을 보여줬고, <clears throat> 저는 백향의 그런 올곧은 마음이라고 할까요? 한결같은 모습 너무 좋습니다.
아, 그런가요?
네, 비싼 거 좋아하고 돈 밝히고, 야, 백을 줘야지 패션이 완성되지.
아유, 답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와서 갑자기 변한 새끼들이 있습니다.
아, 누구죠?
융집단.
아, 예.
가모타기. 그래가지고 우리가 그런 걸 걱정했잖아요. 아니, 여기서 쟤네들을 일망타진해가지고 다시 잡으려고 하면은
그치, 신명이들 잡아야 되는데.
악인들 아니면은 악귀들 아니면은 얘네들한테 섞여 있으면은 또 경고 받는 거 아니냐 했는데, 경고 하나 있으니까 괜찮지 않나 해가지고 그냥 할 수 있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쵸?
예. 저도 걱정했어요. 왜냐면 도 하나는 지금 한 장 받으면 끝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랬는데 그게 아니라 가모탁에 올라가가지고 잠깐 얘기하고 회의를 거쳐가지고 했더니 이거에 대해서는 눈 감아주기로 했다.
네네.
이럴 거면은 전에 그 경고 주기 전에 했어야죠.
아, 그래도 이 집단은 굉장히 학습 능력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뭐 신명이랑 그 뒤에 악귀들이랑 이렇게 엮여 있다는 게 안 나왔으니까 뭐 그렇다고 쳐주고, 지금은 이제 융통성이 생겼다 뭐 이렇게 봐주도록 하죠.
예, 예. 네.
그렇게 해서 카운터들이 노리는 거는 선거 자금을 막는 거였습니다.
그렇죠. 신명이를 이제 어떻게 엿을 먹여줘야 되냐, 이거를 생각하다가,
네. 왜냐하면은 노환규가 지금 정현 형사 때문에 잡혀 있는 동안 정현 형사 그 노환규가 가지고 있던 그 선거 그 대포 통장들을 다 막아놨었잖아요.
아, 예. 그랬죠?
그래서 선거 자금이 움직일 수가 없었는데 정현 형사가 죽으면서 모든 게 풀려나고 노환규가 나오면서 이제 회장의 돈이 돌아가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것들을 다시 선거 자금을 씨를 말려야 얘네들한테 타격이 있다라고 생각을 들어서 일단은 얘네들이 가지고 있는 돈을 그 흔들기로 합니다.
네.
그래서 맨 앞으로 보내는 게
그렇죠. 최작물.
최작물이죠.
이제 최작물이 스폰이 돼주는 것처럼 하면서 신명이한테 접근을 했어요.
네, 그래서 50억을 보여주면 50억을 더 얹어서 도와주겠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 대포 통장을 수하들을 시켜가지고 전부 다 50억을 다 찾게 하잖아요.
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뭐 여차저차 해가지고 그걸 다 뺏어왔다. 근데 그 뺏는 과정에서 그 신명희가 조태신과 균열이 생깁니다.
예. 네.
그러니까 신명희는 대권으로 가기 위해서 더 높은 사람들과 놀려고 하고, 조태신은 크게 돌려면 우리랑 같이 가야지, 이제 와서 버려 라고 하면서 이것들에 대해서 신명희를 압박할 수단을 찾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쵸. 이 조태신 같은 경우는 지금 짜증이 나죠. 왜냐면 내가 그동안 너 살인도 도와주고, 어?
그래, 밑 닦아주고 다 해가지고 도와주고 지금까지 여기까지 올린 게 난데, 마치 그 최수령한테 얘기한 것처럼.
그래. 어. 그렇죠. 한 단계 남았는데 날 버려? 이 자식이? 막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얘를 압박하려고 하는 카드를 가져와서 그 캐리어를 꺼내죠.
예, 그게 김영림이 들어있는 캐리어죠. 그 저수지에서 파냈어요.
그렇죠. 그 전에 보면은 이제 저수지에 대해서 알아내고 김영림이 여기 어딘가 있을 거라고 예상은 하지만 여기서 꺼낼 수, 아니, 그 어디에 묻혀 있는지 너무 넓으니까 못 찾고 있었는데 마침 캐리어를 꺼내가지고 바로 앞에까지 해서 중간에서 스틸을 하죠.
음, 음. 네. 그렇죠. 이 조태신 같은 경우는 그걸 꺼내서 엿을 먹이고 싶었다면, 근데 저는 확실히 이 노환규가 굉장히 브레인이라고 생각한 게, 지금 노환규도 어떻게 보면 조태신 한번 배신한 거 아닙니까, 이거?
그쵸. 그렇죠. 이게 왜냐하면은 거기서 캐리어를 꺼내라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캐리어가 어떻게 보면 꺼내게 되면 자신의 노환규 자신이 살해한 거에 대한 그 증거를 드러내는 거잖아요.
응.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됨으로써 이제 자신에게 위기가 있으니까 이거를 자신의 동생 노창규에게 시켜가지고 이걸 없애려고 하는데 그러다 실패를 하게 된단 말이에요.
노창규. 저는 그 잠깐의 망설임 있잖아요.
네.
노환규가 이 고민하는 잠깐의 망설임.
이거 어떻게 이거 냄새나 막 이렇게 하는데 일단 거기 내가 알려주는 대로 가라고 하면서 조태신이 생각하는 것과 이제 노환규가 생각하는 게 또 달라지는, 그러니까 이 세 명이 각자 생각하는 바가 다 달라지는 그런 지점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이 마치 악귀들이 서로 균열이 일어나듯이 이 세 명의 사이에서도 균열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서 이제 김형님의 캐리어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지 고민합니다.
네.
믿을 만한 경찰이 없기 때문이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카운터들이 그 사체를 얻어온 상황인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처리할까 하다가 신명희의 반대편에 있는 그 대권 후보에게 이것을 그 지역구로 옮겨가게 됩니다.
네. 아, 아주 머리를 잘 썼어요. 그렇죠. 그 지역구에는 아마 그 의원의 입김이 많이 닿았을 테니까.
네, 가모탁이 알고 있는 그 선배한테 가는데 우리는 이 선배를 보고 한 번 더 의심을 하게 됩니다.
네.
왜냐? 이 배우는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선한 역할로 나온 적이 없기 때문이죠.
아, 뭔가 배신할 것 같아.
누가 봐도 배신할 상인데 그거 아십니까?
뭐 어떤 거요?
관상은 과학이라고. <laughs> 근데 관상이 과학이 아니었다는 걸 보여주면서 이제 DNA나 이런 것들을 검사해서 거기 안에서 이제 나오게 되죠.
김형님의 시체에서 DNA들이 나왔어요?
김형님의 시체에서 DNA를 검색함과 동시에 최장물이 그 신명희랑 같이 이제 돈을 나누는 그 자리에서 술잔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있는 DNA 정보들을 다 훔쳐가지고 다 DNA 그 센터로 다 넘기잖아요.
예. 네, 네. 네, 저는 순간 로건린가 하고 착각했어요.
아, 그렇죠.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국과수에서 이제 검사를 하죠. 거기서 나온 것들이 전에 한 6화나 7화에서 나왔던 AB형 남자 혈흔이 누구 것인가 이거에서 알아내는데, 거기서 알아낸 것이 노환규의 그 혈흔이다.
아, 예, 예, 예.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이제 손톱 밑에서 나온 신명희의 DNA.
DNA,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살인 용의자로 지목이 돼가지고 이제 수사가 들어가게 되죠.
네, 그렇게 신명희가 이제 잡혀가게 돼요.
그냥 신명희도 잡혀가고 노환규도 잡혀가게 되죠.
네네네.
그렇게 되면서 신명희가 이게 위기에 처했지만 소문이 앞에서 굉장히 당당하게, 그러니까 아빠 엄마 잘 계시지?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남은 사회에서 어떻게 털릴지 궁금하기는 한데,
예. 근데 그 와중에도 그 앞에 지지자들이 몰려 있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막 <laughs> 거기 지지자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신명희는 놔두라고! <laughs> 신명희는 놔두라고! 신명희는 놔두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해. 40분 전부터 얘기하잖아. 신명희는 놔두라고! <laughs> 어쨌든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13화 이제 예고편을 보면은 다른 거 없이 지청신이 자신의 아버지를 찾아갔는지, 아버지 잘 계셨어요?
네.
하고 그거를 죽이고 나서 거기서 영혼을 취하고 나서 완전체가 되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아버지 근데 죽지 않았었어요, 원래?
근데 거기 앞에서는 아버지처럼 따르는 사람이 있었다라고, 아버지처럼 따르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조태신이 밑에 시켜가지고 하던 사람, 그 폐차장에서 그 사람 말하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
그 사람은 아버지처럼 생각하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친아버지는 아니에요.
아, 찐아버지가 아니에요? 그랬구나.
어쨌든 그렇게 되면서 지청신이 드디어 완전체가 됩니다.
음.
그러니까 범접할 수 없게 되죠.
그렇죠. 엄청 세졌어요.
그래서 완전체가 되면 어떡해요? 라고 얘기하니까 위겐이 얘기합니다. 결계. <laughs> 진짜 너무 결계 이렇게 너무 얘기하니까 뭐야 이게?
예.
라고 얘기했는데, 융인들이 이렇게 사방에서 이렇게 서서 결계를 치면은 결계가 쌓이면서 이렇게 위쪽으로 소환이 되나 봐요.
예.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예, 예.
왜냐하면 마지막에 보면은 그 지청신을 소문이가 때려 눕히고 나서 그러니까 지청신 소환이라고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게 소환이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서 13화에는 지청신이 완전체가 되고 결계를 사용하는 그런 구조로 넘어갈 것 같습니다.
결국엔 깨지겠죠?
깨져야겠죠.
13화니까? <laughs>
깨지려면은 지청신은 완전체고 얘가 딸려가려고 하는 순간에 백향이가 도와준다든지 뭐 이렇게 세 명이서 같이 있으니까.
아, 예, 예.
근데 지청신만 이렇게 생각하다가 아무래도 이렇게 뺏기는 그런 장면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럼 신명이는 어떻게 살아 돌아올까요?
신명이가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신명이가 가진 패들이 너무 까발렸는데 지금 근데 신명이랑 노환규는 이렇게 빠져나가고 조태신이랑 이런 사람들이 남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우리의 서장이 있어요. 그 서장이 무마를 시켜줄 수 있는 방법이 있거나 뭔가 하겠죠.
음.
뭔가 방법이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4회 동안에 지청신만 쫓아다니다 끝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가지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신명희의 아들 신혁우 있잖아요.
아, 예, 예.
쟤도 이제 악기 들어가야 되는데, 그쵸?
제가 그러니까 소문이한테 너무 처발렸어. 너무 처발려서 열받을 대로 받아가지고 이거 왠지 얘를 지청신이나 백향이가 어떻게 접근을 해가지고 악기로 바뀌든지 뭐 어떻게 도와줄 것 같단 말이에요.
네네. 지청신이 하겠죠. 왜냐면 편의점에서 만났었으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 그게 신혁우가 이렇게 악귀가 되고 소문이랑 싸우는 그런 장면이 나와야 될 텐데, 아, 기대를 하고 있으니 빨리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이거 시즌2를 미룰 수도 있어요.
이게 시즌2로 나온대요?
이게 얘네들이 조금 꿈꾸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OCN이.
그래요?
예, 대놓고 발표된 건 없지만 OCN이 조금 시즌2를 가고 싶은 마음을 드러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원작을 안 봐가지고 원작에서는 어느 정도 수준에서 이제 드라마화 했는지를 잘 몰라가지고,
예. 저도 원작을 안 봐서 모르겠지만 이미 원작과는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우리가 아까 전에 드라마를 보면서 리액션이나 뭐 여기 담겼는지는 모르겠는데 거기 보면 우리가 그런 얘기 했잖아요. 이게 원래 12회가 그거 예정이었는데 16회로 늘렸다.
예, 예. 네네.
그래가지고 약간 중간에 지루한 느낌이 조금 있었는데 그게 오늘 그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를 그러면은 12회에서 완결을 지을 수 있는 걸 16회로 늘렸는데 시즌2까지 늘리려면은 아예 새로 시작해야 되거든요.
아, 새로 만들면 되니까. 예.
아, 드래곤볼 Z 뭐 이런 건가요?
예.
그 피콜로까지 만들고 이제 끝났는데 이제 편집자가 이렇게 해야지, 아, 좀 더 해봐 해가지고 프리저 만들고 진짜 나 여기까지 라고 했는데 마인부 만들고 셀 만들고 그렇게 하고 나서 진짜 끝났어 나 안 해 라고 했는데 블루가 나오네.
이제 셀 만들고 마인부. 예. <laughs> 예.
약간 그런 느낌 아닐까요?
이 신명이가 그린 고블린이라고 치면 이제 신혁우가 그 아시죠?
네.
피터 파커 친구.
아, 피터 파커 친구. 아, 그런 것처럼.
예. 예, 이제 제2의 그린 고블린 돼야죠.
근데 쟤는 약간 멍청해가지고 쟤는 저렇게 대권까지 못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니 그냥 빌런이 되는 정도만.
빌런이 되는 정도로.
예, 예.
오늘 11, 12화 리뷰를 봤고 그리고 13화 예고편까지 살펴봤는데, 뭐 이거는 그렇게 머리 굴릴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막 머리 아프고 막 이런 건 아니라서 그냥 쭉 따라오시면서 이제 리뷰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네. 저 이거 리뷰 때문에 하루 동안 몰아서 10화까지 봤거든요.
힘드셨죠?
조금 힘들긴 했는데 이거 재밌더라고요.
네, 재밌어요.
그래서 안 보신 분들 있으면 혹시 뭐 이 리뷰를 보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이거 천천히 집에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재밌었어요.
네, 만약에 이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앞에 내용을 저희가 살짝 간추려가지고 얘기한 부분이 딱 추후에 이제 영상으로 올라올 거니까 그걸 한번 봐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제 경이로운 소문 리뷰 여기까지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저희 영상 올라온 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